자, 빨로파가 있어서 빨간색 카드는 일, 이, 아, 일, 삼, 오가 적혀 있대요. 빨간색이 일, 삼, 오. 자, 이렇게 적혀 있는 이런 게 있고, 그 다음에 노란색이 이랑 사가 적혀 있는 게 있다. 이랑 사가 적혀 있는 노랑. 그 다음에 이제 파란색이 영과 이가 적혀 있는. 자, 이 상황에서 케이스를 세 가지로 나눈 거야. 뭐냐면 세 장이 모두 다르면 영이다. 이 세 개가 다 다르면 영이래요. 그리고 꺼낸 세 개 중에서 같은 색이 두 장밖에 없다면 그 두 장의 산술평균, 즉 두 장을 더해서 평균을 매긴 게 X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색이 다 같다면 합이 X인 거다. 그러면 첫 번째 거에 의하면, 가에 의하면 X가 될 수 있는 것은 뭐야? 영이 될 수 있는 거야. 그치? 영이 될 수 있는 거야. 다 다르면. X가 될 수 있는 거. 나에 의하면 X가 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두 장만 같다면 그거의 평균이래요. 그러면 두 장이 같은 색인 거는 뭐야? 빨간색 두 개가 나올 수 있어. 일, 삼이 나오면 X가 뭐란 얘기니? 이란 얘기죠. 일, 삼의 평균. 일, 오가 나오면 삼이 될 수 있는 거고요. 삼, 오가 나오면 사가 될 수 있는 거고요. 그러면 노란색 두 개가 나왔어. 이, 사. 그럼 삼이 되는 거야. 겹치네. 영, 일이 나왔어. 영, 이가 나왔어. 평균 일이 될 수 있는 거야. 그럼 나에 의하면 X가 될 수 있는 것은 일, 이, 삼, 사가 되는 거네요. 다에 의하면 뭐래요? 세 개가 다 같은 색깔이면, 근데 세 개가 같은 색인 건 빨간색밖에 없거든. 그럼 그때는 그놈의 합이 X래. 그럼 이거의 합이니까 구가 될 수 있는 거야. 그래서 X가 될 수 있는 건 이런 상황이야. 그럼 이 상황을 가지고 우리는 평균을 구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확률 분포표를 만들 건데, X는 그러면 영, 일, 이, 삼, 사, 구가 될 수 있다고. 자, 분모 얼마입니까? 삼십오죠. 왜? 일곱 개 중에서 세 개를 뽑는 거니까. 그럼 분모는 전체 일곱 장 카드 중에 세 개를 뽑는 거거든요. 일곱 개 중에 세 개 뽑는다는 얘기는 칠, 육, 오 나누기 삼, 이, 일이니까 삼십오가 나와. 그게 삼십오 가지인데, 그럼 그 중에서 X가 영인 게 언제가 영이라고요? 세 개가 다 다른 색이면. 그럼 세 개가 다른 색인 경우 뭐야? 하나, 하나, 하나 뽑아야 돼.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이야 열두 가지죠.
X가 구가 되는 경우는 뭐밖에 없어요? 다 같은 색일 때거든요. 일, 삼, 오 뽑을 때밖에 없잖아요. 한 가지밖에 없잖아. 삼십삼이란 말이야. 이렇게 된대. X가 일인 거는 어떤 경우밖에 없니? 같은 색의 평균이 일 되는 경우는 이거 두 개 뽑아야 되는 거야. 그 나머지 하나는 다섯 개 중에 뽑는 얘기죠. 그러면 얘는 뭐야? 이거 두 개 뽑고 이 중에 하나 뽑는 거니까 다섯 가지야. 삼십오분의 오가 되고, X가 이가 되는 거, 평균이 이가 되는 상황은 뭐야? 일, 삼 뽑아야 되는 거예요. 이거밖에 없잖아. 그럼 일, 삼 뽑았으면 나머지 하나는 다른 색에서 뽑아야 되는 거니까 삼십오분의 사가 되겠네요. X가 삼이 되는 경우는 두 가지죠. 여기서 일, 육 뽑고 이 중에 하나 뽑는 거 네 가지랑, 그 다음에 노란색에서 이, 사 뽑고 이 중에 하나 뽑는 다섯 가지랑, 그러니까 전체 아홉 가지다. 삼십오분의 구. 마지막으로 X가 사가 되는 경우는 빨강색 삼, 오를 뽑는 경우니까 네 가지네요. 삼십오분의 사. 자, 이렇게 했습니다. 확률 분포표 만들 땐 약분한다, 안 한다? 하지 말라고 했어. 왜? 검산하기 위해서. 검산 어떻게 하라고요? 총합이 일인지를 확인한다. 이건 항상 습관입니다. 자, 이거 싹 다 더한다. 싹 다 더했더니 일 나오는 거 맞니? 십이, 오, 사, 구, 사, 일 더하면은 십, 십팔, 이십삼, 삼십오 맞네요. 어? 총합 일인 게 맞다고요? 아, 우리는 이거 맞게 푼 거야. 됐어? 항상 만든 표에 총합이 일인 게 확인됐으면 그냥 무조건 맞게 푼 겁니다, 우리는. 그럼 일 번 문제, X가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거나 같다는 얘기는 일보다 큰 거니까 일은 포함하지 않고 삼보다 작거나 같다, 삼은 포함하는 거니까 요 두 개의 합을 말하는 거네요. 삼십오분의 십삼. 두 번째, X평균 구하래. 평균 다 그냥 곱해서 더하면 되잖아요. 그냥 계산하면 되겠지. 계산해주면 두 번째 것은 칠분의 십삼이다 라고 하는 거는 쉽게 여러분이 확인할 수는 있습니다. 자, 표 만들면 돼요. 근데 표 만들 때는 반드시 약분 안 한다. 이거와 물론 이제 정답지에서 표를 만들라고 해서 약분해야겠지만 중간 계산 과정에 표가 나온다고 약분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반드시 확률 총합이 일인 거는 확인하는 습관을 길러주시면 되고요.